이천이십이 칠월 더프리미엄 수학 영역 확률과 통계 이십삼 번. 자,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요거는 오 combination 이 x밖에 없으니까 마이너스 이는 세제곱, 답은 얼마? 마이너스 팔십. 이 번 확률변수 x가 이항분포 따를 때 브이엑스 어떻게 구하죠? n 곱하기 피큐죠. 사분의 삼, 사분의 일 했더니 십이. 약분하니까 사, n은 얼마? 육십사 되겠고요. 그 다음에 육십사 나왔으니까 이엑스 평균 어떻게 구하죠? 엔피 구하죠? 곱하기 사분의 삼 계산하니까 약분하면 사십팔. 둘이 더하니까 답은 얼마? 백십이 답이네요. 이십오 번. 자, A 고등학교 두 명, 에이에이 두 명, 그 다음에 B는 세 명, 그 다음에 C 한 명이 있어. 일정한 간격으로 원형 탁자에 앉을 거야. 그러니까 전체 몇 명을 앉히는 겁니까? 여섯 명을 앉히는 거죠? 그거 분의 이제 그거가 분모가 될 거니까 앉을 때 뭐뭐 할 때가 항상 분모라는 거. 그러면 육 팩분의, 아니 아니 여섯 명이니까 엔 마이너스 일 팩이죠. 오 팩분의. 자, 이제 문제는 A끼리 이웃해라 그랬어. 그럼 A끼리 이웃하면 몇 명을 앉히는 거야? 다섯 명을 앉히는 거니까 사 팩. 그리고 A 자기네들 둘이 자리 바꾸는 거 이 팩. 답은 얼마입니까? 오분의 이죠. 이십육 번 확률 변수가 각각 예, 첫 번째 X의 정규분포, Y에 관한 정규분포를 따를 때 오케이, 자, 정, 표준화 시킵니다. P, G가 작거나 같다. 시그마분의 마이너스 사보다. 이게 P, G가 얼마보다 삼십이에서 이십육 빼면 육인가요? 삼으로 나누면 이인가요? 오케이. 자, 그렇다는 얘기는 요거는 지금 부등호 방향이 서로 다르면서 같다는 얘기는 둘 중에 하나 마이너스 붙었다는 얘기죠. 시그마분의 사는 이가 될 테니 아, 시그마는 얼마라는 거 이였다는 거 구할 수 있고요. 문제는 자, 이 X에 관해서 이 범위를 물어봤으니 자, P, 시그마는 지금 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케이. 이십에서 이십사 빼니까 마이너스 사 나누기 이는 마이너스 이 이상 G가 그쵸? 여기는 이 이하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영에서 이까지의 두 배, 영에서 이까지의 두 배, 영 점 구오사사 답 있죠? 오케이. 자, 그 다음 이십칠 번 갑니다. 다섯 개의 상자 A, B, C, D, E에 같은 종류 사탕 스물네 개. 스물네 개를 조건을 만족하게 넣는 방법 그랬어. 상자 다섯 개는 다 다르고요. 사탕은 종류가 똑같죠. 그러면 어디 A, B, C, D, E가 있는데 A하고 B에는 사탕의 개수가 같아야 돼. 빈 상자는 없어야 돼. 그치? 어. 근데 상자에 담지 않은 사탕은, 그러니까 상, 사, <laughs> 사탕이 밖에 남아있을 수는 있어. 하지만 빈 상자는 없어. 근데 A하고 B하고 항상 개수가 같아야 되니까 한 개 한 개 집어넣어 봅시다. 그러면 C, D, E에는 한 개 이상씩 넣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머지가 몇 개네? C 더하기 D 더하기 E에 합쳐가지고 지금 몇 개, 아, 이거 다 넣을 필요 없는 거잖아. 맞죠? 아, 그러네. 남는 거 있는 거는 그러네. 여기 있네. A하고 B에 넣은 사탕 개수 합의 다섯 배가 세 상자에 넣는 합과 같다. 아, 그러니까 C 더하기 D 더하기 E는 자, 합쳐가지고 원래 열 개 넣어야 되죠. 근데 하나씩 넣어놓은 상태야. 그러니까 칠만 만족하면 돼. 그럼 내가 이거 영 이상으로 만들었으니까 삼 에이치 칠 이렇게 써도 된다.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두 개씩 집어넣었습니다. 그러면 사, 오, 이십 개 넣을 수 있죠. C, D, E에 이십 개. 그럼 네 개는 남나, 남아도 된다 그런 뜻이야. 그럼 얘는 얼마야? 열일곱 개만 만족하면 되잖아. 하나씩 다 집어넣은 상태에서. 그러면 삼 에이치 십칠 되겠죠. 문제는 뭐 이거 가지수 구하라는 것 같은데 삼 더하기 칠이니까 십구 combination 이 더하기 이십이니까 십구 combination 이 되겠네요. 그러면 얼마야? 구, 사, 삼십육 더하기 십구 곱하기 아, 십구 곱하기 구인가요? 구, 구, 팔십일이니까 백칠십일인가요? 그럼 더하니까 얼마입니까? 이백칠인가요? 답이네요. 자, 이십팔 번 하나의 주사위를 일곱 번 던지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n번째 일곱 번, 그 n번째 나오는 눈의 수를 그냥 에이엔이다. 한 번 던져서 오가 나오면 에이원은 오, 뭐 이런 식으로 쓰겠다는 얘기지. 근데 일부터 칠까지 다 더했더니 일곱 번 던진 거가 답이 짝수야. 그렇다는 얘기는 홀수가 짝수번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다시 홀수가 짝수번 나와. 그러니까 홀수가 빵번 나올 수 있죠. 그러면 전부 다 짝수라는 얘기지. 그지? 아, 그럼 나를 아직 안 읽었네. 육보다 작거나 같은 데서 어, 연달아 두 번 나오는 거는 또 짝수여야 된대. 아, 그러면 다 이거는 지금 홀수가 빵번이라는 얘기는 거꾸로 얘기하면 전부 다 all 짝수. All 짝수는 아무거나 집어도 두 개 집으면 무조건 연달아 있는 애들 다 짝수가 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칠 combination 영. 거기다 뭐 이분의 일에 칠 제곱은 뭐 그치, 나중에 계산할 때만 하면 되는 거고. 자, 그다음 홀수가 몇 번 나올 수 있어? 두 번 나올 수도 있죠. 홀수가 두 번 나오면 그치? 홀, 홀 되는 경우만 전체에서 뺍시다. 그치? 아, 전체에서 어, 내가 뭘 뺄 거냐면 홀, 홀 연달아 있는 애들 요거, 요거, 요거 묶음으로 돼 있는 거 하나 빼려고. 그러면 홀수하고 짝수는 곱해져 있으면 무조건 짝수가 되는 거니까 되는 거 맞죠? 오케이. 자, 그렇다면 전체 몇 가지 중에서 일곱 가지 중에서 아니 칠 팩 나누기 아, 오 팩, 이 팩. 이거 홀짝 다 늘어놓는 거야 지금. 그 중에서 홀, 홀 연결돼 있는 것만 빼면 되겠다고요. 맞죠? 오케이. 그러면 육 팩 나누기 오 팩 되는 거 맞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계산하니까 앞에 거는 이렇게 약분하면 지금 칠, 육인데 이로 약분하니까 칠, 삼, 이십일 마이너스 육, 답은 십오 가지. 거기다가 이제 이따가 이분의 일의 칠 제곱은 곱하는 걸로 갑시다. 자, 홀수가 네 번 나올 때, 홀수가 네 번 나올 때는 자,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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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나왔어. 그러면 얘네는 연달아 있으면 안 되니까 여기에 짝, 짝, 짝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만 오로지 짝수가 되는 거죠. 연달아 두 개가. 그지? 연달아 두 개, 이거, 이거, 이거 지금 다 짝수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이거, 이거 이렇게. 이해가지? 아, 그렇다면 이건 딱 한 가지밖에 없네요. 경우의 수가. 맞죠? 오케이. 자, 그럼 저 위에 있는 것도 얘 지워가지고 계산할 때만 쓰자. 그럼 칠 씨 영은 얼마니까? 어차피 일 나오는 거니까 몇 개야? 그럼 열일곱 가지인가요? 열일곱 가지 주사위를 어, 이, 이의 칠 제곱 되겠지. 홀짝으로 나눈 거니까. 그러면 백이십팔 분의 십칠 답이다. 자, 그 다음 이십구 번 갑니다. 자, 주머니에 여덟 개의 공이 들어있고 각각의 공에는 숫자 일, 이, 삼 중 하나가 적혀 있다. 아, 그러면 X 일, 이, 삼 중에 하나가 적혀 있는데 지금 개수가 몇 개인지를 몰라가지고 그치, 확률을 우리가 따질 수는 없는데 아무튼 여덟 개 중에서 꺼낼 거니까 문제에서 뭐라 그러냐면 각각 적어도 하나씩 다 존재한다 그랬으니까 그치, 영인 경우는 없다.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아무튼 팔, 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라는 건 알아 우리가. 팔이라는 거는 지금 구한 거죠. <laughs> 그 다음에 브이엑스를 구해야 되니까 이엑스 구해놔야 되겠다. 이엑스. 자, 평균은 팔분의 일, A 더하기 이비 더하기 삼 씨 뭐 여기까지 구할 수 있겠다. 괜찮죠? 그 다음에 브이엑스는 뭐라고 쓸 수 있죠? 브이엑스는 팔분의 일에 제곱해서 곱하니까 A 더하기 사비 더하기 구씨 마이너스, 자, 그냥 엠제곱 이렇게 써놓겠습니다. 얘가 지금 M인 거 알죠? 자, 그 다음에 이제 y는 확률 변수 y가 뭐냐면 하나씩 꺼내가지고 적혀있는 수, 꺼낸 공의 제곱을 확률 변수 y라고 하겠대. 자, 그럼 내가 여기다 y에 관한 또 확률 분포표를 만들면 일, 사, 구가 될 건데 어차피 이거가 꺼내지는 확률은 방금 했던 거랑 똑같죠. Y equal y는 팔분의, 그치? 여기도 역시 A개, B개, C개 나올 거야. 숫자만 제곱을 할 거기 때문에 어, 그렇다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팔이라는 거는 똑같고요. 이제 이엑스는 좀 달라, 아이고, 이와이죠? 이와이는 팔분의 A 더하기 사비 더하기 구씨죠. 오, 이거 아까 나왔던 건데 어디에? V에서 나왔네요. 그쵸? 그 다음에 또 어, 그럼 끝났네. 이와이하고 브이이엑스니까 자, 저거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건데요. 어디 보자. 뭐라고 써있냐면 아까 요거 있어요. 요식. 어, 그러면 저식 간단하게 하면 사, 이의 y 마이너스, 자, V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는 의미 없고요. 나올 때 V는 사, 브이엑스 이렇게 쓸 수 있죠. 이 값이 지금 얼마라는 거야? 사분의 사십구다 이렇게 써 있는 거니까 어디 보자. 이와이에다가 네 배 하면 이분의 일 A 더하기 사비 더하기 구씨라고 쓸 수 있고요. 마이너스 사 브이엑스 그랬어. 자, 여기 브이엑스에다가 네 배 하면 어? 이분의 일 A 더하기 사비 더하기 구씨가 똑같으니까 요거 지금 지울 수 있고요. 계속해서 네 배 하니까 마이너스 사엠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지. 그 값이 지금 사분의 사십구다. 아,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겠네요. 그렇다면 엠제곱은 십육분의 사십구니까 m은 얼마라는 거? 사분의 칠이었다는 거 구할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이게 다 양수기 때문에 어, 평균은 양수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A, B, C에 관해서 뭔가 좀 정리가 되지 않나요? 그러네요. 자, 이 값이 지금 사분의 칠이다 라고 나온 거니까 자, 다시 정리합니다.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팔이라는 식 하나하고 양변에 이 두 번째 식에다가 팔 곱하니까 A 더하기 이비 더하기 삼씨가 얼마라는 거? 어, 십사라는 거 구했고요. 이거 문자를 줄이려고 이렇게 빼겠습니다. B 플러스 이씨는 육이 될 거고, 아, B는 육 마이너스 이씨가 될 거고, 다시 집어넣어서 A도 C에 관한 형태로 나타내면 A는 넘어가면 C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네요. 오, 좋습니다. 근데 A, B, C는 지금 일, 이, 삼이라는 공을 꺼내는 개수고 A 더하기 C 더하기 어, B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팔이기 때문에 음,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지금 잠시만 C, A, C에 따라서 답이 달라지겠지. 무조건 한 개 이상 그랬으니까 C가 일이면 A는 삼이 될 거고요. B는 사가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C가 이가 되었어. 그랬더니 A는 어, 사가 될 거고요. 육이니까 B는 이가 되겠죠. 그래야 다 더해서 팔 나오는 거니까. 요거 지금 합은 팔 돼야 되는 겁니다. 맞죠? C가 삼이 됐어. C가 삼이 될 수 있습니까? 그럼 B가 영이 되는 건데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요거 두 가지가 답이네. 근데 문제가 뭘 구하라 그랬냐면 아, V <laughs> 사엑스니까 십육 브이엑스입니다. 다시 뭐라고요? 십육 브이엑스를 구해라. 그게 지금 문제였네요. 아유, 그럼 또 집어넣어야 되는 겁니까? 십육 브이엑스는 자, 먼저 어, 십육 배 하니까 자, 여기 있는 이 식에다가 열여섯 배 합니다. 그러면 두 배, 자, A 더하기 사비 더하기 구씨니까 자, 첫 번째 거, 자, 요 첫 번째 식 갑니다. A 더하기 사비 더하기 구씨 마이너스, 아, 평균 제곱도 가야 되네요. <laughs> 그럼 이엑스를 구했어야 되나요? 아, 아까 구해놨구나. 사분의 칠이라고. 마이너스 십육분의 사십구. 아, 다행이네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도 몇 배 해야죠? 십육 배를 해야 되는 거죠. 쓱 사라지고. 어디 보자. 이십오, 이십팔, 오십육. 오십육 마이너스 사십구 되는 거네요. 그러면 요거 답이 지금 얼마죠?
어, 칠인가요? 칠? 오케이. 그 다음에 아, 하나 더. 자, 십육 브이엑스는 두 배. 어, 또 A 더하기 A, A 더하기 사 비, 사 비 더하기 구 씨, 십팔 마이너스 사십구 되는 거죠? 오케이. 지금 정리해놓고 나중에 C만 대입할 걸 그랬다. <laughs> 그치? 이제 지났죠? 삼십. 얼마입니까? 이게 지금 육십이죠? 육십 마이너스 사십구죠? 그러니까 답은 십일. 이것들을 전부 다 더해라. 답은 십팔. 쉬운 문제를 좀 어렵게 푼 것 같은 기분이야. 어, 정리를 안 해가지고. 대입은 항상 마지막에 한 번 하는 게 좋습니다. 방금처럼 풀지 마시고 식 정리하고 마지막에 대입해주세요. 자, A와 B의 합집합이 일부터 팔까지 있다. 공집합이 아닌 두 집합 A, B의 모든 순서쌍에 대해서 자, A랑 B랑 원소의 개수가 똑같대. 합집합이 일부터 팔까지야. 그랬을 때 삼분의 교집합의 이 값이 또 정수래. 정수일 확률을 구해라. 만족할 때 그랬으니까 어, A와 B의 원소의 개수가 같은 거를 먼저 보겠습니다. 근데 교집합을 따지면서 보겠습니다. 교집합이 들어가 있는 원소에 따라 달라질 것 같으니까. 자, 그럼 먼저 어디 보자. 교집합이 짝수, 짝수가 나와야겠네. 왜냐면 딱 여덟 개니까 하나를 안고 가면 어느 한쪽에 한 개가 더 들어가야 되면 A하고 B의 원소의 개수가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뭐부터 갈 거냐면 A하고 B가 서로 소일 때부터 가겠습니다. 오, 그러면 각각 몇 개씩 원소 갖고 있다, 있겠다는 거야. 그치, 사, 사 이렇게 갖고 있겠다는 거죠. A의 개수, B의 개수를 쓴 겁니다, 지금. 엔에이, 여기는 엔비 되는 거 괜찮죠? 자, 그러면 이거는 그냥 여덟 개 중에서 몇 개 고르면 됩니까? 네 개 고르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아, 계산을 해놓을까요? 팔, 칠, 육, 오 나누기 이십사. 그러면 약분하니까 칠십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거야? A하고 B하고 원소가 교집합의 원소가 두 개일 때. 교집합의 원소 두 개 뽑겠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이제 세, 세 개, 세 개 이렇게 가겠다는 이야기죠. 여덟 개 중에 세, 두 개를 뽑아가지고 집어넣고 나머지 몇 개 남았죠? 여섯 개 남았죠. 그 중에 세 개를 뽑겠습니다. 괜찮죠? 그러면 칠, 사, 이십팔 곱하기 여기는 육 약분되니까 이십. 그러면 답은 오백육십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계속 가면 됩니다. 교집합이 몇 개가 되게 짝수가 되게 가는 거죠. 그럼 여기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다 합시다. 이거 개수입니다. 그럼 여기는 이제 두 개, 두 개 들어가면 되죠. 그러면 여덟 개 중에 몇 개를 뽑고 네 개를 뽑고 나머지 네 개 중에서 두 개만 뽑아갖고 아무데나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팔 씨 사는 아까 칠십이라고 구해놨고요. 사 씨 이는 육이죠. 그러면 이거는 사백이십까지 나오겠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A하고 B가 있는데 교집합의 원소가 몇 개일 때 여기 여섯 개 들어갈 때 <laughs> 귀찮네요. 자, 이렇게 그러면 여덟 개 중에서 여, 여섯 개를 뽑고 나머지 두 개 중에서 하나를 뽑겠다. 그러면 팔 씨 육은 팔 씨 이하고 같은 거죠. 괜찮아? 그러면 사, 칠에 이십팔 곱하기 이 되는 거니까 답은 오십육까지. 자, 이제 마지막이죠. 뭐 어떻게 생겼을 때 A하고 B가 똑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는 몇 가지입니까? 한 가지밖에 없는 거죠. 자, 이제 문제는 이제 여기서 뭘 따지라는 거야. 이거 다 더한 거가 이제 뭐냐면 분모죠. 자, 분모 한번 계산해 볼까요? <laughs> 어디 봐. 저 위에 두 개 더하니까 육백삼십, 아래쪽에 세 개 더하니까 사백칠십칠 계산하니까 일일공칠 되는 거 맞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문, 문제가 분자는 뭐냐면요. 그렇지. 교집합이 삼의 배수인 거. 교집합 삼의 배수. 요거 지금 교집합 영이죠. 그러니까 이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교집합은 여섯 개 있는 거죠. 여섯 개. 어, 요거 되죠. 그러니까 칠십이랑 누구랑 더하면 돼? 오십육이랑 더하니까 백이십육인 거죠. 오케이. 다 더하니까 전부 다 구의 배수네요. 그러면 구 일 구, 구 사 삼십육, 구 일 구, 구 이십이니까 구 이십팔, 구 삼 이십칠 되는 거 맞죠? 그럼 백이십삼 분의 십사. 답은 P 플러스 Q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백삼십칠 답이다. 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